자, 삼 세트 시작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자, 해보자 해보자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멋진 어린이. 나주초등학교에서 함께하고 있는 나주꽃배 전국 남녀 배구대회 일 대 일 티엔씨 대 순천 배구클럽. 자, 일 세트 영 대 영. 아, 미팅 빨랐는데 좋은 수비였습니다. 좋아요. 역시 오늘 에이스 컨디션이 열두 시 박종남 선수. 나이가 사십칠 세인 게 실화입니까? 젊었을 때 얼마나 잘했을까요? 궁금합니다. 자, 십 번. 자, 기, 기성형의 성이 혹시 뭔지 압니까? 윤전 해설?
예?
성이 뭔지 알아요? 박기성? 박기성 맞습니까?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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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야, 윤기성?
예.
예, 제가 성을 잘 몰라서 헷갈림 없이 기성 선수로 하겠습니다. 맞아?
윤.
오케이. 자, 타, 서브 타순에서 확인한 윤기성 선수. 자, 이름을 정확히 알고 해설해야겠죠? 자, 아, 좋아요. 윤기성 선수 floater 머리 위로 날려버립니다, 상대. 자, 방금의 리시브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은 순천 배구는 클럽은 타임을 외치고 다시 재정비합니다.
인터뷰 한번 해라.
자, 방금 서브 서브 삼 연 득점 했는데 인터뷰 소감이 어땠습니까?
아, 잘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야, 좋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입만 찍혔습니다. 어쨌든 <laughs> 얼굴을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 진욱 선수와 신웅형 이 교체를 해서 신웅형과 같이 해설을 했으면 졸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신웅형의 드립력은 정말 메시급이거든요.
맞죠?
아, 술자리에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등번호도 십팔이에요. 십팔. <laughs> 지금 몇 대 몇이냐 근데? 삼 대 영이야?
예, 삼 대 영이요.
자, 서브 지금 네 번째 서브입니다. 공을 줄 생각이 없는 윤기성 선수 공을 넘어줄 생각. 아! 세터의 기습 미팅하지만 받아냈습니다. 야, 좋은 블로킹 다시 다시입니다. 자, 길게 처리하지만 우리한텐 찬스볼이었어요. 자, 백토스 라이트 삼십이 번 장채웅. 자, 미팅 받아내. 아! 공이 길게 올 줄 알고 몸을 뒤로 빼버렸습니다. 저렇게 역동작에 걸려버리면 앞에 떨어지는 공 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역동작 걸렸는데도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탄력을 가진 선수는 제가 봤을 때 나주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있을 수도 있고요.
야, 길게, 야, B로 쏘아버리는 토스. 야, 타임에 의미가 있었을까요? 주도권을 가져가는 순천 배구클럽입니다. 자, 저 순천 배구클럽 사람들은 다 어디를 살까요? 순천 영양동, 조례동, 옥천동 많은 데가 있는데 어디 어디에 살지 궁금합니다.
나이스.
아, 저의 저주가 아주 들어맞았습니다. 주소를 읊어서 저 사람이 그걸 듣고 실수를 연발하고 있습니다.
사 대 이.
사 대 이입니다. 자, 정산위 서브.
좋아요.
자, 길 높게 뜬 봉.
요!
좋습니다.
오 대 이.
자, 배구공과 교감을 나누고 있는 정산위 서브. 자, 길게 올라온, 아, 야, 발이 굉장히 빠릅니다. 오 번 송 에스이. 송 에스이 선수 역시 발이 굉장히 빨라요. 민첩성 올, 올스탯입니다. 자, 길게 올라온 서브 안정적으로 받아내고 장창우, 아, 블락 맞아고 살리면가 살렸어요. 배구 코트에서 끝으로 넘어갔는데 이걸 살립니다. 자, 다시 아웃. 좋아요. 야, 허슬 플레이. 송 S, 제가 방금 뭐라 하지 않았습니까? 발이 굉장히 빠르다 했는데 발이 빠른 걸로 우리 일 점을 세이브합니다. 역시 수비왕 송 에스이. 장, 장챙우 서브 시작됩니다. 다시 아, 푸시. 자, 처리. 아, 예.
왼손잡이라.
실수할 뻔했지만 괜찮을 거예요. 다시. 자, 십오 번. 자, 코로나에 걸릴까봐 무서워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십오 번 선수의 서브. 요새는 인플루엔자 독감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갑니다.
요.
아, 자, 이 단. 자, 네트 플레이 잘하고 있습니다. 자, 높게 떴고 난테나 안으로 잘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저리, 어! 기습 미팅 역시 받아냅니다. 송성훈 선수. 다시 기습 미팅 블로킹으로 맞아내면서, 자, 아, 야, 방금 랠리 좋았는데요. 아주 해설이 맛깔나게 합니다.
맨날 학교 친목 배구에서는 볼 수 없는 수준이거든요. 자, 갑니다. 서브. 자, 백토스 이쁘게 올라오고 장창호! 아웃이요. 아쉽습니다. 직선 완전히 꽂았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가면서 아쉽습니다. 자, 타임 매치입니다.
동점 육 대 육.
자, 타임 시간이 끝났고 삼 세트 십오 점 만점인데 십오 점에 경기가 끝났는데 육 대 육입니다. 누가 이길지 전혀 몰라요. 누가 이길지 전혀 모릅니다. 자, 서브가 스핀 들어서 골라왔고 다시 장창호! 자, 미팅 제대로 아, 되지 않았습니다. 자, 좋은 리시브 길게 갖고 좋은 이 단이에요. 자, two hand 처리했고, 아, 저 이 번 선수. 자, 정태환 선수가 아주 기습적인 미팅을 굉장히 잘 때립니다. 가운데 앞에서 피지컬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공이 살짝만 넘어가 버리면 바로 꽂아버리거든요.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자, 좋아요. 자, A 막혀버리고. 자, 다시 박종남. 자, 백토스 길게. 아, 야, 이게 인이 들어가 버립니까? 자, 팔 점 코트 체인지.